아까 거기서 봤던 거랑 완전 다른데?
와, 거기는 이제 만들어진 거고, 여기는 그렇지, 생.
여기 완전 생 인삼인 거지.
와.
와, 진짜 크다.
언니, 이런 거 집에 잡수는 거 너무 좋아.
오빠, 오빠, 저거 봐봐. 저거.
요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와, 너무 탐스러워요.
인삼이죠?
엄청 크네요.
네, 너무 예쁘죠?
네.
엄청 크다. 만져봐도 돼요, 이렇게?
네, 만져보세요.
와, 신기해.
이거는 그래도 적당한 거예요.
네. 아, 진짜요?
다 이 750g 기준으로 판매를.
와. 오.
네네, 크거나 작거나.
네.
아,
이걸 직접 재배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이게 도매?
재배도 하고요.
네.
국내 최초 도매장 한 군데밖에 없어요. 저희 대한민국에
아,
네. 네.
전국에서 다 들어오는 인삼이 여기서 경매가 이루어지거든요.
아. 딱 여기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예.
오.
아,
여기도 없고 강화도 없어요.
네. 네, 네, 네.
저희 금산에만 있어요.
네.
어,
근데 인삼은 1년 농사가 아니어서
네, 네.
예, 어,
5년 걸 캘려면 7년 정도 걸려요.
예,
네.
그 정도로 오래 걸리기 때문에 경매를 받아서
네.
아,
아.
7년근을 캤잖아요.
네.
요런 게 나올 수도 있어요.
아, 아, 복불복이구나.
그래서 선별을 해서 가격이 정해지는 거예요.
예. 아,
그러면 이 인삼이 품질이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모양이나 이런 걸 좀 알 수 있을까요?
이게 제일 좋은 품질이에요. 길이,
네.
길이, 두께,
뿌리,
네.
뿌리,
뿌리.
네, 네.
어,
사장님은 여기서 얼마 정도 하셨어요?
저요.
네.
한 12년 정도.
12년 정도.
12년 오래.
사고도 많이 겪으셨겠어요.
아, 그럼요. 좋은 줄 알고 사왔는데 또 이게
네.
아, 했는데,
미처 못 팔면
네.
아,
마이너스죠.
아, 그렇구나.
그런 걸로 힘들어요.
아, 그렇구나.
아,
그럼 또 이제, 네.
저희가 다 처리해야 되고 해서.
아.
이제 9월 30일부터 축제잖아요.
네.
많은 방문객들이 올 텐데, 이제 오셔서 이제 이거 58호 약간 이 가게 PR을 조금
네.
네.
하시자면, 네, 장점.
네. 장점.
장점?
네.
가격보다 제품을 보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와우.
네. 네.
직접 보고,
네.
네.
가격을 따지지 마시고 품질을 보고, 네.
품질을 보고 결정해라. 예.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구매하러 오신 거잖아요.
네네네.
예, 예.
제품을 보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금산하면
인삼!
건강해집시다.
건강해주세요!
건강해지세요.